감사합니다.
제가 사실 큰 절을 올리고 여쭤봐야 되는데 끝날 때 절은 올리겠습니다. 어, 선생님 하여간 죄송스럽습니다. <laughs>
아니요, 영광입니다. 이렇게 <laughs>
부담스러우실 수도 있는데요. 어, 선생님한테 여쭤보고 싶은 게 어, 선생님 평생 이 전통음악을 지키시고 연구하시고 연주하시면서 살아오면서 저, 전통음악, 국악이라고는 것은 선생님한테 어떤 것이고 무엇이에요?
그럽니다. 정상 저는 이제 이 길을 육십삼 년째 길을 걷고 있는데요. 예, 물론 우리 전통에서는 다 외롭다고만 생각하지만은 막상 대하고 보면은 굉장히 쉽고 재밌는 의미와 그만 창조적인 것을 많이 생각하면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근데 저는 이제 육십삼 년 세월이 흐르도록 오로지 어려서부터 설장구서부터 차근차근 여성극단을 거치고 또 이제 기간에는 이제 국립극장, 국립창극단에 근무를 하고 또 팔십팔 년도부터는 이제 국립국악원으로 이제 오면서 아, 국악의 맛이 이렇구나. 이제 그때부터 느낀 거예요, 제가.
얼씨구. <laughs> 그, 아, 선생님의 이 국악을 이렇게 평생 연주해 오시면서 가장 힘들었던 시기 아니면 가장 힘들었던 때가 있다면요.
이렇게 힘들었던 때는 <clears throat> 뭐 물론 뭐든지 처음부터 쉬운 건 없죠. 예, 한 계단 한 계단 이제, 예, 진짜 큰 선생들 밑에서, 예, 공부를 하면서 그 모시고 다닐 때 그 모습, 예, 그때가 이제 선생님들이 엄하시니까 선생님들은 굉장히 엄하셨어요. 조금만 못하면 너 사람 되려고 그러냐 안 되려고 그러느냐, 첫 말이 그 말이거든요. 근데 어려서는 뭐 생각도 못하고 그냥 내가 못하니까 이러겠지 이제 이런 생각하니까 이제 철이 들수록 이제 직장 생활 큰 어르신들 밑에서 이제 다 문화재 선생님들이니까 선생님들 밑에서 차근차근 이제 배우기 시작한 것이 이제 철 들어서 한 마흔 한 다섯부터 이제 철 들기 시작했습니다. 저는. 에, 악기도 해보고 다 해봤는데 이제 우리 전통의 타악이 무엇인가 이 자체를 알고 보니까 더 무서워진 거예요. 이제 인생이. 그래서 아, 여지껏 해온 길은 내가 그야말로 험난한 길을 걸어왔지만 이제부터는 이제 시작이다. 예, 그런 각오로 이제 차근차근 공부를 했습니다.
얼씨구.
하여튼 저는.
네, 예나 지금이나 스승님은 역시 어려우신 게 맞습니다. 아, 힘드셨을 거예요. 더군다나 저 어렸을 때만 해도 엄청 엄했고 무서웠거든요. 선생님 때는 그야말로 정말 심했다는 걸로 기동약으로만 들었는데 그게 좀 궁금했었고요. 또 하나는요. 반대로 이제 선생님이 가장 행복하고 아, 즐거웠을 때가 있다면?
이렇게 이제 무대라면은 진짜 그야말로 행복한 것은 우리 한국에서는 정작, 예, 우리 전통 뿌리를 모르고 이제 사신데 해외 이제 공연을 수없이 다녔거든요. 저는 한 십 년간을 세계 안 간 곳 없이 거의 다 다녔다시피 하는데 국제 페스티벌을 하면은 무조건 우리 한국이 농악에 천하지 대번 딱 왕기를 들고 길곳을 나가면은 모든 사람이 딴 데 팔릴 필요 없이 코리아 코리아. 응? 우리 코리아를 그 정도 참 사랑해주고 그런데 정작 우리 한국에 딱 오면은 그 행복감이 사라져요. 누구 하나 뭐 기자 하나 안, 옛날은 좀 붙었어. 기자들이 문화부 기자들 와서 취재도 하고 그 나라는 어떻든 이랬는데 요즘은 아무도 안 오거든. 그러니까 우리 문화를 그만큼 에, 소홀히 하고 있다는 거죠. 음. 그래서 그런 때 이제 딱 한국에 돌아보면은 그 찬란한 문화를 알리고 우리는 돌아왔는데 조용하거든. 그때 참 아쉬움. 아, 세계에서 우리 것은 최고라고 하는데 우리 정작 우리 한국 하면은 참 뭐랄까 뒷전에 있으니까 그것이 제일로 서운한 거예요. 그리고 이제 행복한 것은 선, 선진국 가서 우리가 우리 한국 것을 알릴 때는 그야말로 코리아 코리아거든. 그래서 그것 좀 이제 우리가 우리 자체, 우리 국악원 자, 전통한 자체가 이제 좀 한국에 오면 좀 싫었지만은 아쉽지만은 외국 나가서는 진짜 행복한, 예, 우리 것이 최고다. 우리 것은 좋은 것이다.
네, 고맙습니다. 정말 많은 이야기를 더 듣고 싶기도 한데요. 아, 시간 관계도 있고 선생님 대답은 여기서 마치고요.
네. 말씀해 주옵소서.
선생님 저 다음 이제 판소리 준비하셔야 됩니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감사합니다.
네.